안녕하십니까. 양육 A반 김경희 집사입니다. 지난 구월 양육반을 처음 시작할 때의 마음은 도살장에 끌려가는 소들의 마음이 이 정도인가 할 정도로 내 마음이 천근만근이었는데 벌써 십사 주 과정의 양육반이 종강을 하였습니다. 양육반을 마음이 절로 우러나와 시작한 것도 아니고 시누이님과 조카의 강력한 권유와 그들의 기도로 거의 반강제로 끌려와 서명을 하고 목사님과 면담을 하고, 그것도 저 혼자가 아닌 반세기, 즉 오십 년 이상 교회를 배척하고 등을 진 같은 장소, 같은 사람의 그 어떤 재미난 이야기도 삼십 분 이상 길게 남의 말을 절대로 듣지 못하는 투 플러스 원의 남편과의 모임이 시작되었습니다. 중고등학교 시절에는 미션 스쿨을 다녔고 우리 교회의 컨테이너 스타트 멤버였지만 그야말로 선데이 크리스천, 일요일이 되면 성경책의 먼지만 툭툭 탁탁 털고 왔다리 갔다리만 하는 날라리 크리스찬이었습니다. 주변에 너무 뜨거운 성도들을 보면 오히려 오, 저거 너무 심한 거 아니야? 뭐든 적당히 할 텐데 하면서 우아, 의아한 눈으로 바라보기도 했습니다. 평생 교회를 등에 짊어진다는 의무감으로 안 다니면 왠지 찜찜한 마음이 들어 다녀야 할 어떤 과정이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평소 성경을 읽는다거나 기도는 내 삶에 있어서 아주 극소수 일부일 뿐이고 세상의 명예와 권세, 성실한 직장, 차근차근 쌓아 올라가는 진급이 우선순위였는데 살아계시는 하나님이나 성령님의 존재는 제게는 알 수 없는 미지의 세계였고 인정하려는 마음도 먹지 않았습니다.
이런 제게 기적 같은 이벤트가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십삼 기 A반 우리 양육반 식구들은 구성 자체가 너무나 마음에 드는 기적의 팀이었습니다. 강 목사님의 힘있는 가르침과 받아들이는 우리 반 식구들의 분위기에 압도되어 생전 처음 금요일 밤 기도회에 참석하여 뜨거운 성령의 체험도 해보고 방언도 체험해보면서 아, 나 같은 사람도 하나님이 바라보고 지켜보고 기다리고 계셨구나, 그런 감동의 순간도 맛보았습니다. 특히 구체적이고 너무나 체계적으로 알려주신 큐티의 즐거움과 은혜로움은 제 삶의 터닝포인트가 되었습니다. 새벽에 눈 뜨자마자 성경을 읽고 기도하고 오늘 주시는 말씀에 귀 기울이고 이 소중한 하루를 어떻게 보내야 할지 마음을 다잡는 시간은 하나님과 저만의 은밀한 데이트임과 동시에 온전히 하나님과 일대일 과외를 받는 느낌이었고, 이기적인 생각일진 모르지만 하나님의 존재는 나, 못나고 부족한 김경희를 위해 살아계시는 분이 아닌가, 그런 확신이 들었습니다. 일상생활 중 기적처럼 깨우쳐 주시는 성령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살아계심은 이제 제 삶의 원천이고 하루 이십사 시간의 에너지가 되었습니다. 성령이라는 것은 눈에 보이는 그 어떤 막강한 능력이나 신비한 실제 상황이 아닌 나의 삶 속에서 살짝살짝 들어와 일러주고 터치해 주시는 하나님의 강력한 메시지라는 묘한 체험을 했습니다. 지난 십이월 육일부터 숙제로 시작한 큐티를 하루도 빠짐없이 새벽에 일어나 하나님과 나만의 과외 시간으로 잡아 벌써 삼십 일이 넘었습니다. 큐티가 무엇인지도 모를 만큼 신앙의 기초가 없었던 나는 신앙은 들으면서 난다는 진리처럼 강 목사님의 확실한 교수법에 따라 완전 익혀 제 것으로 받아들여 차후 내 자녀들에게 남겨줄 엄마의 인생의 교과서로 작성해 나갈 예정입니다.
제가 받은 이 기쁨과 확신을 사랑하는 주변의 친구와 가족, 또 동료, 아직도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알지 못하는 너무나 안타까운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전달하고 강조하고 알려주면서 전도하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놀기에 딱 좋은 일요일 오후 두 시. 처음에는 생각만으로도 끔찍했던 그 황금 같은 소중한 시간들을 매주 살아있는 말씀과 확신으로 전달해 주신 강 목사님께 감사, 감사, 또 감사드립니다. 또 매주 잊지 않고 따끈한 커피를 준비해 주시며 나의 파트너와 나를 알뜰하게 섬겨주신 박옥선 자매님, 그리고 우리 시누이님의 사랑, 우리 조카의 간절한 기도, 어, 톡톡 튀는 영감으로 무딘 저의 감각과 지식을 살아나게 에너지를 넣어준 우리 반 모두의 젊은 형제 자매님께 감사드립니다. 자식 같은 형제 자매님들의 반짝반짝한 기상천외한 그 발언들을 들으면서 많은 감동과 은혜를 받았습니다. 또 끝까지 제 곁에서 숙제는 한 번도 안 해왔지만 결석 한 번 하지 않고 함께 동행해준 제 남편의 끈기와 저력에 감사드립니다. 내 삶의 힘이 되시고 행여나 어리석고 위험한 길로 빠질까봐 이십사 시간 살아 움직이는 내비게이션 같은 등불이 되어 내 발 아래를 환하게 밝혀 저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깊은 감사를 드리며 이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